창세기 27장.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마다들 에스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 런지 알지 못하니 그런 정에 기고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덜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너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르고 덜을로나가며 일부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었으니 이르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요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내게 명하는 대로 염소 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형에쓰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 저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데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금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안 자기. 자기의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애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은 목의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애쓰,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느라내 아들아 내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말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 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행하여 하여사오니 워낙 근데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 하나님 여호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내 아들인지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면 이르되 엄성은 야곱의 엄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음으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내가 참내아들이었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맘껏 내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다 가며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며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치를 맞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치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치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숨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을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그형 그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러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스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여선 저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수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내속여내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다. 아니까 그가 나를 속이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너에게 뭐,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별 복이 이 하나뿐이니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이르되 내 주수는 땅의 기름짐에서 몰고 내, 내 내리는 내 하늘 이슬에서몰 것이며 이르, 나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는 그 멍해를 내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꼭할 때가 가까워 선저 내가 내 아오 야곱을 죽이리까 하였더니 마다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의 들림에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내형 에서가 너를 죽여그 한을 풀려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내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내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내 형의 분노가 풀려 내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이르랴? 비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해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곧 그들과 같은 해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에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28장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난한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바단 아람으로 가서 너의 외조부 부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오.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 너와 너와 함께한 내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곳 네가 거류하는 땅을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바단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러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보드웨의 아들이요 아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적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바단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의 부모의 명을 따라 받다 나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본조 가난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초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노비오스, 노바요스의 누인 마을라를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야곱이 부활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그 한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의 한 돌을 가져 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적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본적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본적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러시되 너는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요 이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 내 자손 이 땅의 티끌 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파. 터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러 요와께서 과연 여기계시거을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지다가 기둥으로 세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데리라 하였더니라 이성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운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아버지께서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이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